우리 형제가 우리 남편의 남동생, 여동생, 남동생 내외, 여동생, 누나 네 명을 데리고 갔거든요. 가면서 말했어요. 아버지가 믿던 하나님, 우리 시아버님이 한경직 목사님 영락교회 한경직 목사님이 신의주 제이교회 담임 목사할 때 우리 시아버지가 거기 장로였어요. 그 집안이 오 대째 내려오는 기독교 집안이고 나는 중의 집안이고 그렇죠. 내가 시집을 잘 간 거지. 뭔 얘기하다 여기까지 잊어버렸어. 그랬는데 이제 이걸 데려가면서 오늘 예배당 가니까 우리가 한번 하나님께 예배 드리자고. 근데 겁에 질려가지고 대답을 잘 못해. 내 식구가. 딱 갔는데 그의 평양에 교회 앞에 딱 서니까 안내원 그 정보원이 문을 딱 열면서 다 왔수다. 그래서 우리 가족들 보고 동무들 예수 믿어? 이래. 우리 시동생은 얼마나 쩔어 놀래가지고 모릅니다. 예수를 모른다 이거예요. 모르지. 그리고 언제 말했는지 너희들 내려가 예배 드리면 죽어 그랬대. 근데 그 말을 우리는 못 들었잖아요. 암만 내리래도 안 내리는 거예요. 어떻게 괘씸하고 밉던지. 우리 목사님은 좀 너그러우니까, 근데 나는요 성격이 불칼 같은 데다가 여기까지 사십오 년 만에 만나가지고 함께 예배 안 드리려고 왔는데 이 등신 같은 것들이 이게 떨어가지고 내 못 내려와. 이 병신 소의 욕을 일 절부터 팔 절까지 해적했는데 나중 알고 보니까 그러더래. 내려가면 너 죽어 그랬대. 그렇기 때문에 못 내려왔다는 거지. 그러니까 그걸 알고 나니까 얼마나 들어 예배들 얼마나 울었는지 말도 못해요 아주. 그리고 거기서 그 원 목사가 아니고 부목사가 설교하는데 예수님 자는 한 자도 안 들어가 설교하는 걸 들으니까 예수 자는 없어. 그냥 윤리적인 뭐 이런, 이런 그냥 강의야. 근데 내가 한 가지는 그 성가대에서 뭘 부르는 거 아니? 내 주를 가까이 아니. 성가대에서 성가대도 너무 좋았지만 특송을, 헌금 시간에 특송을 하는데 내 주를 가까이 하려 하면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나는 그 찬송이 늘 좋지만 그렇게 좋은 건 그런 거기서 느꼈어요. 막 영혼으로 부르는데 아, 얼마나 음성도 맑고 깨끗하지만요. 하이소프라노 올라가는 데다가 이 힘줄이 이런 데를 불떡 다 튀어서 내 일생 소원을 늘 찬송하면서 하는데 눈물이 막 나니까 이렇게 눈물 집어넣느라고.
우는 거 안 보이려고. 그래 부르는 그 찬송이 막 영혼의 찬송이야. 얼마나 그 찬송을 들으면서 울었는지. 제일 마지막에 우리 목사님을 축도를 하라 그래서 축도를 거기 평양 봉수교에서 했어요. 하고 나올 때 거기 봤더니 성경책이 아밥이 다 있는데 뭐란 게 대한예수교 장로회에서 보낸 건데 그걸 딱 치우고 하얀 종이를 다 붙였더라고. 그리고는 교회만 비치해놓고 집에는 못 가져가게 돼 있죠. 이백오십 명이 딱 일 세트, 이 세트, 삼 세트 해가지고 바꿔오면서 이제 예배를 드리고 그래요. 근데 내가 그들이 맨 마지막에 나와도 우리한테 우리 다시 만나볼 동안 하나님이 함께 계셔 이널 부르는데 삼 절이 양식 주시기를 바라래. 그게 얼마나 기가 막혀 절실하던지 얼마나 배고픈지. 나는 거기 가서 놀아. 우리는요 지금 누리고 사는 거야. 왕궁에 사는 거고 뭐 다이어트 한다고 안 처먹잖아. 말을 저따위로 하나 그러나 그따위로 하겠어요. 거기는 없어서 못 먹는 거 아니야. 똥구멍이 찢어지도록 가난하단 말이 뭔 말인지 알아요? 아주 못 먹은 사람들이 너무너무 못 먹어서 이 음식 먹은 게 설사할 시간이 없어. 변비가 돼가지고 아주 꼬챙이가 된대요. 똥 한번 눌리면 그게 얼마나 찌르는지 똥구멍을 찢어지도록 가난하다는 게, 가난한 사람들이 변비가 많고 변비 놓을 때마다 너무너무 똥구멍이 찢어져서 그렇게 애를 먹는다는 걸 나는 그거 몰랐어요. 그 뭐 똥구멍이 찢어지도록 가난한다는 말이 뭔 말인가 했잖아요. 그래서 하나님이여 이 나라의 민족을 통일시켜 주시오 이런 기도하는 거 나 안 해요. 그때부터. 통일시켜서 뭐 하려고. 알기는 알고 통일 소리 하고 앉아는 거야 지금. 구십구 퍼센트 구 점까지 적화 통일이 와 있잖아 지금. 나머지 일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. 그 일 퍼센트를 하나님의 기적에 우리가 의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이게 내가 달빛 같은 선지자요. 주의 명령 내리시면 나서자. 얼마나 기막힌 이 노래를 내가 수없이 혼자 부르면서 많이 울었던 건데, 우리 너무 아니라고 너무 평안해. 너무 아주 그냥 예수 믿는 사람도 아니야. 엉터리로 살고 앉았고 주님 생각을 우리가 하고 사는 게 아니야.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나, 얼마나 보호하시고 얼마나 지키시고 이 시간까지 철딱서니 없이 펄펄 방장 띄우는 <clears throat> 우리를 걸음마 하듯이 잡아 당겨서 이 시간까지 당겨놓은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깊이 생각한다면은 딴 말 할 새가 없어요. 얼마나 주님 은혜가 감사한지요.